SLR 규제 완화란 무엇인지 간단히 핵심만 쏙쏙 알아먹기용 시작합니다. 2025년 5월 미국 정부는 대형 은행에 적용되는 SLR, 즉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규제를 완화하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도입된 규제를 15년 만에 대대적으로 재조정하려는 시도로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SLR 규제란? SLR은 은행이 보유한 총자산 중 일정 비율의 자기자본을 보유하도록 요구하는 규제입니다. 이는 은행의 과도한 레버리지를 방지하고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규제 완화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SLR 비율 규제 범위에 저위험 자산은 규제 대상에서 제외함. 미 재무부와 연준은 미국 국채 및 중앙은행 예치금을 SLR 계산에서 제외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JP모건, 골드만삭스 등 대형 은행들이 규제 완화의 주요 대상이며 이를 통해 약 2조 달러의 대출 여력이 추가로 확보될 수 있습니다. 은행들이 국채를 더 많이 보유하게 되어 국채 시장의 유동성이 향상되어 시장 유동성의 안정성이 강화되고 규제 완화를 통해 은행들의 대출 여력이 확대되어 서민들의 실생활 실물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 금융 시스템 리스크 증가, 자본 완충 장치가 약화되어 금융기관들의 안정성이 저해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은행들이 규제 완화를 악용하여 위험한 자산에 대한 투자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향후 전망. 이번 SLR 규제 완화는 트럼프 행정부의 금융 규제 완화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연준, FDIC, 통화감독청 OCC 등 주요 금융규제 기관들이 협의 중이며 2025년 여름에 최종안이 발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하루 2분 경제 지식 쌓아드립니다. 신중한 자산관리로 승승장부 기원합니다.